조준.
모조리 날려주마.
발사. 바다의 힘을. 조준. 발사.
기뻐. 아까까지만 해도 평온한 날씨였는데 산을 오르기 시작하니까 갑자기 거친 바람이 불어와. 설원마을의 겨울은 상당히 춥구나. 어, 눈보라야! 눈보라가 휘몰아치고 있어! 앞이 잘 안 보여. 스노우킹, 괜찮아?
음...
스노우킹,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음...
무슨 일이야? 앞이 잘 안 보여. 거센 눈폭풍이 불어서. 이게 무슨 소리야? 바람에 누군가의 목소리가 섞여서 들려.
우리 집에 들어오다니. 쿠키?
뭐야, 저 커다란 그림자. 뭔가 이쪽으로 달려오고 있어. 스노우킹, 도와줘!
아! 내 뾰족뾰족한 얼음이 푹신한 눈에 꽂혔어. 움직일 수가 없어. 날 놔줘.
너, 넌 누구야? 굉장히 커다랗고 굉장히 뾰족거리고 엄청 큰 얼음덩어리 같아.
난 고드름 예티야. 이 산에 살고 있어. 이쪽은 우리 집이야.
뭐? 네가 소문으로 듣던 그 예티란 말이야? 눈보라와 차가운 폭풍을 몰고 다닌다는. 하지만 스노우킹, 이 예티는 그렇게 무서운 존재가 아닌 것 같아. 이제 그만 놓아주는 게 어때?
아휴, 살았다. 푹신한 눈은 좋지만 거꾸로 꽂히는 느낌은 안 좋았어. 여긴 사나운 겨울바람이 불어서 쿠키는 잘 못 들어오는데. 넌 어떻게 들어온 거야?
음, 나를 만든 재료 중에 눈이 있어서 그런가? 난 원래 겨울의 추위를 잘 견딜 수 있어.
우와, 나던데. 너 나랑 친구하자.
어? 친구? 친구가 된다면 너무나 좋겠지만 내가 너와 잘 놀 수 있을까? 예티와는 같이 놀아본 적이 없어서.
어, 그게 문제인 거야? 잠깐만 기다려봐.
어디로 달려가는 거지? 눈 쌓인 덤불 뒤로 숨어버렸네.
쿠키처럼 변해서 쿠키랑 놀아보자. 여긴 이렇게 저긴 저렇게. 여기는 녹여서 없애고 이쪽은 둥그렇게 다듬자.
뭔가 굉장히 바쁜 것 같네.
짠! 어때?
우와, 아까보다 훨씬 작아졌네.
아, 아, 머리 위에 뿔은 못 떼어냈다. 쿠키로 변한 건 처음이라서 말이야. 그래도 이 정도면 꽤 쿠키 같지? <laughs>
응, 누가 봐도 정말 쿠키 같아.
그럼 이제 나랑 친구하자.
응, 좋아.
야하! 드디어 나한테도 친구가 생겼어. 나도 예티라고.
바다의 힘을.
모조리 날려주마.
나도 예티라고.
바다의 힘을.
모조리 날려주마. 나의 승리는 곧 왕국의 승리다.
나도 예티라고.
바다의 힘을.
모조리 날려주마.
나도 예티라고.
바다의 힘을.
겁에 질려 달아나는 쿠키 좀 봐.
나도 예티라고!
모조리 날려주마.
바다의 힘을.
나도 예티라고!
모조리 날려주마.
스노우킹! 나도 예티라고!
모조리 날려주마.
바다의 힘을. 해냈어요.
나도 예티라고! 스노우킹!
바다의 힘을.
모조리 날려주마.
스노우킹! 나도 예티라고!
바다의 힘을.
스노우킹!
다음. 아, 다 끝냈나?
나도 예티라고! 스노우킹!
바다의 힘을.
모조리 날려주마.
스노우킹! 나도 예티라고!
바다의 힘을.
모조리 날려주마.
스노우킹!
운명을 만들어냈군요.